네, 안녕하세요, 원철님. 반갑습니다. 지금 상담글 적어주신 거 잘 봤고요. 점수 목표가 지금 850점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충분히 달성할 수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분석을 한번 해드리면 700점이 현재 안 되고, 근데 점수 장점이라고 하면 양쪽 LC, RC 각 파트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한쪽이라도 굉장히 취약한 파트가 없다라는 거는 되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850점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조금 더 높게 잡아서 900점 목표로 2달에서 3달에 만드는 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강의는요, 일단 750 LC, RC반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세요. 본인이 진단을 하기를 문법은 좀 많이 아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와요 이러셨잖아요. 이게요, 문법을 아는 거랑 그걸 점수화 시키는 거랑은 다른 얘기거든요. 왜냐면 우리 토익은요, 100문제를 RC 기준으로 100문제를 75분 만에 풀어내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아는 거는 물론이고 토익 모든 문제 유형을 완벽하게 다 파악하고 있어서 문제를 보자마자 어떤 부분을 묻는 거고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바로바로 머릿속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한 문제당 2분도 안 되잖아요. 그쵸? 이거 파트 7까지 다 합친 건데 속도감이 있게 푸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속도감 있게 풀되 정확하게 풀어야 점수가 나오니까 이 두 개를 갖추려면 문제 유형에 대해서 완전히 파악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본 개념을 탄탄히 하면서 유형에 익숙해지는 게 750 강좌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850반으로 넘어가셔야 되는데요. 850반이 이 750과 다른 거는 개념 정리보다는 우리 문제풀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이 문제풀이를 했을 때 막 문제를 되게 많이 풀어 제끼냐, 그건 또 아닙니다. 문제를 풀되 각 문제당 접근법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된다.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맞추기만 하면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요. 맞추되 어떻게 풀었느냐, 제가 푼 방법대로 그대로 따라오는 훈련을 20강 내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또 들으셔야 될 강좌가 87 강좌입니다. 7파트 강좌요. 지금 이거 1번에 750 강좌, 그 다음에 2번에 850 강좌 RC에는 7파트는 안 들어가 있어요. 이게 각각 20강 정도씩인데 이거를 제가 7까지 하면은 정말 그냥 지문 풀이 위주의 수박 겉다시기 강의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따로 7파트를 구성을 했고요. 요거는 10강짜리 굉장히 컴팩트한 강좌입니다. 하지만 10강짜리라고 해서 이렇게 짧기만 하냐? 아닙니다. 모든 그 7파트에 필요한 개념이랑요, 그 다음에 paraphrasing 어휘랑요, 문제 유형 분석, 지문 유형 분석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10강이 완강됐을 때 학생들의 만족도도 현장에서 굉장히 높았던 강좌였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전체적인 플랜을 짜드리면 750 강좌는 한 달 완성을 기준으로 하세요. 한 달 완성 기준이라고 하면 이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현장 강의로 오는 것처럼 매일 LC, RC 한 강씩을 들어 나가십니다. 그 다음 토요일과 일요일 날에는요, 진도는 나가지 마시고 복습과 그 다음 모의고사 한 세트를 푸세요. LC 100문제, RC 100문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의고사는 꼭 보셔야 되세요. 왜냐면 이 평소에 공부할 때는 문제풀이 양이 많지 않잖아요. 개념 위주의 공부니까. 근데 2시간 동안 200문제를 쫙 푸는 연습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해주셔야 이게 훈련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근데 이게 한 달이면 딱 끝나는 컬인데 제가 한 달 반으로 잡을게요. 왜냐면 1회 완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빠르게 한 번 더 돌리세요. 그래서 탄탄히 하세요. 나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다 이러면 이제 바로 850으로 넘어오셔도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한 달 과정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LCR씩 각각 한 강씩 듣는 걸로 목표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트 7은 언제 듣느냐? 파트 7은요, 이 750 강의 들을 때는 듣지 마시고요. 850 강의 들을 때 7파트를 중간중간 한 강씩 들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완강을 다 하시고 그리고 나서 7파트를 한 하루에 두 강씩 들으셔도 돼요. 이 850 강의 다 완강하셨으면 그 정도 실력 충분히 되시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두 강씩 5일 만에 탁 완성하시고, 여기에 이제 문제풀이를 난 더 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4000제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750반으로 개념 정리했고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그 다음 850으로 문제 유형에 대해서 완벽하게 훈련이 되고 접근법 익히셨고요. 그 다음에 7파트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문제풀이가 필요할 때 4000제로 문제풀이를 가는 거예요. 이거는 필수가 아니고요. 선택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 830점 나왔어요. 아, 아쉬워요. 그래서 조금만 더 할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 강의 다 들었으니까 이때 이제 4000제 들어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9월 14일인데요. 바로 시작하셔야 될 건 750 강의부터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터디 공부를 해나갈 때 인강이 제일 힘든 게 뭐죠?
네, 의지력입니다. 내가 완강까지 끝까지 해내는 거. 이거를 저희 조교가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옆에 학습 자료실 가면요, 스터디 해나가는 그 플랜이 짜여져 있고요. 그리고 그거를 관리해 주는 걸 우리 조교가 라인으로 네이버 라인 있죠? 카톡 같은 그거로 관리를 해줄 건데, 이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에 올라가 있으니까 공지사항 확인하시고 라인 깔으시고 저희 조교한테 신청해 주시면 매일매일 내가 한 강씩 완강하는 그 관리까지 저희 조교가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강좌 한 강좌 마무리 될 때마다 저한테 소식 알려주시고요. 어떻게 해나가고 있다 중간 점검 받으시고요. 원철님 지금부터 잘 해나가시기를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